평안도민요. 평안남, 북도에 전승되어온 민요. 대개 사설이 길고 후렴이 없으며 자유리듬이나 불규칙장단으로 부른다. 선법은 완전 오 도 위에 조금 낮은 단 삼 도를 쌓은 수심가형이 많으며 창법도 콧소리로 얕게 떨거나 큰 소리로 길게 쭉 뽑다가 갑자기 속소리로 변하여 가만히 떠는 소리가 많다. 평안도 민요로 알려져 있는 노래는 수심가, 엮음수심가, 기나리, 자진아리, 안주의 원곡, 배따라기, 자진 배따라기 등이다. 대부분 애절하고 흐느끼는 듯한 느낌을 주며 사설도 한을 주제로 한 것이 많다. 구성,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평조. 국악에서 쓰이는 선법명. 악학궤범 이후 쓰이고 있는 선법으로 계면조와 대립되는 이름이다. 원래는 칠 조가 있었으나 모두 없어지고 임종을 궁으로 하는 임종평조와 황종을 궁으로 하는 황종평조의 두 종류만이 현재 쓰이고 있다. 평조선법은 오음으로 구성되어 있는 오음계이며 그중 으뜸음과 둘째 음이 이 도 이율, 둘째 음과 셋째 음이 삼 도 삼율, 셋째 음과 넷째 음이 이 도, 넷째 음과 다섯째 음도 이 도, 그리고 다섯째 음과 다시 으뜸음과의 간격은 삼 도로 되어 있다.
평조는 중국의 치조 징조와 음조직이 같으며 흔히 서양음계의 장조와 비슷하다 하여 솔선법이라고도 한다. 평조에 속하는 악곡은 가곡의 평조 영산회상 중의 군악, 종묘제례악 중의 등 뿐이며 판소리 등의 소각곡에서는 오음계의 평조를 찾아볼 수 없다. 구성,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